기준, 기준점이 딱 다 나오신 거고 어떤 위주로 하면 되겠다 딱, 딱 그런 기준이 딱 생기신 거죠?
예, 오늘 그, 그 중요한 그 연습해야 될 걸 아주 간단하게 말씀해 주셔서 예, 그걸 제가 잘 배우고 가고요.
네. 네, 네, 네. 네, 네. 딱 배우셨, 네.
예.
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, 어, 처음에 이렇게 구력은 좀 십오 년 정도 하셨지만요.
네.
이런 식으로 처음 배우신 거잖아요.
예, 그러 지금 저 이런 레슨은 제가 처음 받아봤습니다.
그렇죠? 처음 배우고 우리가 아까 딱 잘 맞았을 때는 백이십오 나가시다가 평소에 나가시다가 아까 이십오 더 나가 백오십 막 삼은 나가셨잖아요.
예. 예. 예, 예. 예. 예, 예.
그렇죠? 그렇게 이걸 막 이걸 나오신 거고요. 또 아까 마찬가지로 그지?
네.
driver 마찬가지로 백오십 나가시다가 잘 맞았을 때는 이백삼십 막 삼십오 나가셨고요.
예. 예. 이백, 이백사십, 예, 뭐, 예.
사십 미터 막 더 나가신 거고요.
예. 네.
그러니까 그 기준이 나오면 되는 거고 안 나오면 좀 안 되고요.
네.
그러니까 앞으로 연습을 어떤 위주로 하면 되겠다. 딱 그게 있으니까 그렇죠.
예.
하면 좋아질 것 같고요.
네, 네.
네, 그렇죠. 그러니까 뭐 그렇죠. 그런 위주로 하면 되실 것 같고요.
오, 예.
네.
제가 오늘 뭐, 저는 뉴욕에서 와서 레슨 받는데요.
아, 네.
<laughs> 진짜 이제 뉴욕에서 와서 레슨 받는 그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.
네.
오늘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네.
네.